분석실입니다. 오늘은 두 번째로 이제 저희가 주식 매크로를 통해서 파트 일, 이, 삼를 만든 상태입니다. 이제 파트 사, 오, 육를 만들 텐데요. 혹시 이제 어, 이전에 만, 파트 일, 이, 삼를 다 만드셨으면 이렇게 화면을 다시 키면은 이전 기록이 없습니다. 그래서 Past Conversation이라고 해서 여기 보시면은 이전에 했던 내용들이 있는데 지금 또 볼까요? 주식 매크로 있죠? 이렇게 이전 기록을 누르시면 여기 어, Past Conversation 누르시고 Implementing Backend Script가 저는 이전 건데 이전 게 남아 있, 있는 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이전 게 들어, 들고 가져옵니다. 왜냐하면 백엔드를 구축한 다음에 frontend를 구축할 때 백엔드에 대한 스토리가 있어야 frontend를 구축할 때 디자인이 좀 잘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아, 저번에 말씀드린 대로 백엔드는 Claude Opus 사 점오로 하시고요. Frontend는 이제 Gemini 쓰리 Pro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Gemini 쓰리 Pro를 만드시고 사에서 오를 이렇게 넣어서 지금 폴더에 만들어진 백엔드의 frontend 작업 파일이야. 잘 살펴보고 frontend를 만들어줘 하면 이제 implementing이라고 해서 실행 계획이 작성이 될 것이고요. 이제 사, 오, 육을 보면서 첫 번째는 우리가 웹 서버, 서버라는 의미는 이제 송수신을 받는 거죠. 우리가 어떠한 제품들과 아, 제품의 stock들과 우리 데이터 간의 상호 관계를 설명해 놓은 코딩이 있고요. 쫙 있죠. 그리고 frontend UI 다 제가 다 드렸습니다. 완전 똑같이 드려서 아마 똑같이 나올 겁니다. 그리고 파트 육 로그, 로, logic입니다. Logic이 이제 어떻게 상관관계로 연결되어 있는지 여기 보시면은 Key Global Core, Dashboard Management 등 이렇게 우리가 Flask라는 걸 쓰는데 이거는 뭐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은 API 이제 송수신 방법을 통해서 서로 간에 어, 서버를 교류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유아이를 만드는 방법 중에 한 가지인데 Flask라는 걸 좀 쓰시면 좀 다이나믹하게 원하시는 대로 만드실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뭐 나중에 필요하면 제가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진짜 AI 초보인데 우리가 그냥 MD 파일이라는 이런 파일만으로도 내가 에이아이로 주식 세 자동화 대시보드를 만들 수 있다, 없다 라는 뭐 그런 강점을 좀 살린 어, 강의라고 보시면 되고요. 한번 해보시고 좀 관심이 생기시면 좀 깊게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 오른쪽에 이제 requirement 등 뭐 여러 가지 자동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설정에 어, 설정에 Open Antigravity User Setting에 어, request를 always process proceed로 해놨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은 자동으로 그냥 넘어가는 거 보입니다. 에러도 알아서 잡아주고요. 뭐 가만히 기다립니다. 이거는 완료되면 제가 영상 끊었다가 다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clears throat> 완료가 되었고요. 여기 보시면은 위쪽에 저도 중간에 에러가 났습니다. 그 이유는 그 여기 보시는 것처럼 Antigravity가 구글 서버에 토큰을 보내고 송수신합니다. 토큰의 의미는 이제 우리가 질문을 하는 텍스트나 아니면 코딩이나 이런 거에 맞는지 틀린지 구글 서버에 보내진다라고 그냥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되고, 주고받는 양에 이제 그 한계가 도달하거나 아니면 양이 한 번에 너무 크면 경우에는 이렇게 갑자기 pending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에는 이렇게 어, 이 폴더에 백엔드 만들 frontend 만들어 달라고 넣었는데 이 방법 외에 이 순서대로 한번 진행해 달라고 처음부터 요청을 하셔야 이 양이 많지 않기 때문에 진행이 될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어, implement front and backend가 이제 successfully 됐다고 이제 이걸 어떻게 실행하냐. 어, 여기 보시면 파이썬 쓰리 Flask appy라는 앱이 실행이 됐어요. 여기 보시면 이 파일이 실행이 되면서 어, 지금 구독하시는 분들의 본인의 컴퓨터 서버에 이게 실행이 되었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중간에 어, running on 에이치티티피가 있죠. 여기 일이칠공 여기를 Alt를 누르고 Alt나 뭐 Command 같은 거 누르시고 누르시면 이렇게 만들어진 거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여기 파일은 국, 국내 장에는 아직 정보가 안 들어 있어서 그냥 드래프트 파일로 생성이 되어 있고요. 미장을 한번 가볼게요. 일단은 막 US Market Indices는 뭐 잘 생성된 거 보이고요. 어, stock은 아직 안 보이네요. 그리고 Finance Top Smart Money Pick은 이제 우리가 그 열 가지 어, 가장 구매를 하면은 수익률이 나오는 stock들을 보여주는 건데 아직 안 나오는 거 보이고요. 로딩 뜨죠.
그리고 operation flow, 기간 flow도 아직 데이터가 없어서 아, 매칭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다음 Macro Analyze도 이 밑에 보면은 칸이 너무 작아서 이제 전부 다 안 나오는 걸로 보이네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이제 어떻게 고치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서는 약간의 이제 터치가 필요합니다. 아무래도 한 번에 웹은 좀 진행이 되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런 부분 좀 필요하고요. 일단은 어, select a stock이 나오려면은 final top ten Smart Money Pick이 나와야 돼서 이거를 카피해 주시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final smart top ten pick에 어, stock 정보가 나오지 않, 않아 확인해줘 하시면 이제 final top ten Smart Money Pick이랑 연결된 인덱스 유아이와 그 다음에 데이터를 연동이 정확히 되었는지 이제 검토해 줄 겁니다. 한번 보시죠. 네, 한번 이렇게 진행하는 거 제가 보여드리고 중간에 뭐 배속을 넣는다든지 어, 끊어서 완료된 후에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포지션 부분 이제 완료됐고요. 여기 보시면은 기간 포지션 데이터가 나오지 않는 문제를 해결했다라고 나옵니다. 어, 기대하는 여기 데이터 구조가 서로 일치하지 않아서 그랬기 때문에 엔드포인트 뭐 수정해서 front 요구를 했다고 하네요. 여기 내려가 보시면은 지금 어, operation, 아, optional flow 기간 포지션 나오죠. 뭐 일단은 작동하는 거 일단 보입니다. 숫자는 맞는 거 조금 이따 맞춰보고요. 이제 마지막 파트입니다. Gemini 삼 점 영 매크로 부분입니다. 이 매크로 부분은 어, 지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토큰이 주고받는 거에서 잘린 것으로 보여요. 그래서 이 매크로 분석 이렇게 나온 거를 카피해서 antigraph에서 매, 매크로 분석이 이렇게밖에 안 나왔는데 이유를 찾고 수정해줘 했을 때 아무래도 그 매크로 부분에서 아마 작동을 다시 하거나 아니면은 매크로가 분석된 파일을 찾아서 어, 그 양의 컨텐츠 그 컨텐츠 길이가 맞는지를 체크할 겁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매크로 제 analyze js를 찾죠. 한번 들어가서 볼까요? 네. 매크로 있고 여기 보시면은 뭐 이거는 Federal Reserve 네, 뉴스 가지고 온 거고 여기 뭐 봅시다. 네, 뒤에가 뭐 좀 짧게 나오는 것 같은데 한번 일단 진행되는 걸 지켜보겠습니다. 이제 Macro Analyze 시작됐고요. 네. 여기서 자료 같은 거 보내고 AI 어, analyze fail 나오죠. 아무래도 뭐 실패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패 원인을 찾고 있고요. 네. 지금 Gemini 이 점 오 사용하는 것 같은데 그래서 어떤 게 달라졌는지 한번 볼게요. 네. 보면은 이 점 오에서 지금 일 점 오로 바꿨네요. 아무래도 좀 더 낮게 일단은 기본 적용하는 걸로 가는 걸로 보이는데 타임아웃 어, 길이를 늘려서 아까 전에 말씀드린 토큰 주고받는 거 좀 늘렸고요. 일단은 실행되는 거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가능한 모델들 리스트 나오는 거고요. 여기 보시면은 제 에이피아이를 썼을 때 가능한 어, API 보여서 저는 Gemini 쓰리 Pro Preview를 썼는데 일단은 일 점으로 한번 테스트를 해보는 것 같습니다. 아, 프로로 바꿔줬네요. 저는. 네. 여기 보면 바꿔줬고 max token을 사천으로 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주고받는 웹 토큰 양을 늘리면서 이제 우리가 보낸 request에 대해서 receive를 받을 때 어, 그 sentence 양이 늘어납니다. 그래서 아마 조금 더 가능할 것 같고요. 여기 보면은 어, 진행이 잘 되고 있는 것 같고요. 네, 이 부분 한번 완료되면 제가 다시 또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는 이제 매크로 분석이 잘리거나 하는 문제를 해결했고요. 어, 이 점 오 플래시에서 쓰리 Pro Preview, 이제 가장 최신 모델이죠. 그리고 Macro Analyze를 수정해서 구글 Generative 에이아이 라이브러리를 사용하도록 바꿨고요. 어, 네. 한번 보겠습니다. 어떻게 잘 되었는지. 그 마켓에서 US 선택하시고요. 어, 네, 나름 이제 나오신 거 보이시죠? 매크로 시장 분석. 연준 삼 회 연속 금리 인하 뉴스. 네. 어, 아주 정확히 잘 나와요. 제가 봤을 때는 이 정도 나오면은 거의 기본 draft tool은 거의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final top 텐을 나중에 직- 직접적으로 분석하거나 구매를 하셔도 어, 아마 손색이 없을 정도로 생각보다 잘 분석을 해줬을 겁니다. 그리고 이 부분 지금 각 이 ticker마다 이 AI 분석도 나중에 Antigravity에게 ticker마다의 AI 분석이 잘린다고 이야기를 해주시면은 이 부분도 성공이 될 거고요. 모르는 부분이 있으면 언제든지 어, 디스코드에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을 드릴 거고요. 어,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Hodu의 AI 연구실입니다. 네, 감사합니다.